얼씨구는 아니고, 아! 내가 씹던 껌도 아니고 내가 오징어 다리도 아닌데 왜 자꾸 나를 헷갈리게 해?
아이고, 복남 씨.
왜 이거 참 환장하겠네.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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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화들짝 화들 화들 짝짝짝.
자,
어이, 반갑습니다.
아유, 드디어 처음 뵙네요. 너무 뵙고 싶었는데.
예, 아 반갑습니다.
복남 씨.
잠시만요, 지금 위기 상황입니다.
아유.
위기 상황.
왜 위기 상황이에요?
아, 저 오핀을 잡아놨는데 오핀이 저를 계속 찔렀어요.
<laughs>
아이고, 진짜 화들짝. 아,
근데 그걸 참아낸 거예요.
참고.
아, 대단하다.
그래서 계속 이거를 찔릴까 봐.
아, 프로페셔널. 아.
오늘은 누구로 오신 거예요?
오늘은 누구라냐? 김홍남입니다.
김홍남. 아, 김홍남.
어이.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선배님.
네, 잘 지냈어요?
아이, 그럼요.
그 아픔은 잘 치유가 됐어요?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이때쯤이면?
그럼.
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 너무 힘들었어요.
어디가 아팠어요, 그렇게?
미스터트롯 3에 나왔어요.
예.
아.
그거 나갔죠?
잘했어요.
너무 잘했죠. 예선 때도 아, 올하트.
올하트 받았어.
올하트 받고.
오, 야.
네.
대박이다. 오라트.
올하트 받았어.
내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어차피 우리 얘기가 나왔으니까.
응.
근데 너 안 눌렀잖아.
뭐를?
나 마지막에.
마지막에?
형 안 누르셨어요?
아, 근데 이제 떨어진 것 때문에 그런 거지.
형이 눌렀으면 합격이야?
그렇지. 어?
그때 몇 대 몇으로 졌어요?
7대8.
형한테 달려 있었던 거예요?
예.
야. 그러면 여기 나오기도 좀 불편했겠다.
나 이 얘기하려고 나온 거야, 사실.
아, 하소연하려고.
우리 선배님이 저 스타 되는 길을 막았어요.
근데 그게 나 때문은 아니지. 그 8명이 다른 사람을 눌렀기 때문에.
아니, 그랬어요. 근데 그러니까 저를 안 뽑은 사람들이 제 머릿속에 다 있거든요.
응. 그걸 기억해요?
그래서 그럼요.
그걸 기억해요?
다 들어왔지. 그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찾아가서 나를 안 뽑은 사람들, 당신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졌어. 예, 오늘은 우리 예?
아니, 근데 닉네임이 왜 얼씨구예요?
얼씨구 어디가 얼씨구예요?
아니야.
지화자.
뭐였어요? 닉네임이 뭐였어요?
지화자.
오늘 닉네임.
화들짝.
아, 화들짝.
화들짝. 내가 화들짝이었으면 맞췄지.
그죠, 그죠, 그죠.
화들짝이었으면 맞췄지.
아이, 또 우리 선배님은 바로 아시죠. 홍남이 후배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홍남이 예.
화들짝이요. 그럼 그 영상을 내가 다 찾아봤잖아.
진짜로?
아니, 이게 있어요. 나는 김홍남 씨 놀란 게 이게 가수들이 팬덤이 이제 그 노래 중간에 응원을 해줘.
네.
응원을 해줘. 와, 나 깜짝 놀랐어.
왜요?
20대 막 이런 팬들이 노래 중간에 다 따라 불러.
이야.
그리고 그 응원법이 있더만 아예.
응원법이 있습니다. 소리 질러!
그래서 그 영상 보고 아 대단하다 그랬었지.
이렇게 또 샤라웃을 해주셔서 선배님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잘하고 있구나. 근데 왜 안 눌렀냐고.
아 그래 아직
근데 저희 집에 다트판이 있는데 이 얼굴이 있어요.
아, 데스노트.
<laughs> 그래서 저 던지면서 <laughs> 그렇게 하면 내 화가 안 풀리니까.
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럴 수 있어. 근데 둘이 선배님이신데 홍남 씨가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예. 제가 53세입니다. 예.
올해 54세 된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저는 짱구처럼 계속 53세를 유지해 나갑니다.
아, 그럼 몇 년 있으면 형이 앞지를 수 있겠네요.
조용해.
<laughs>
근데 우리 그 저기 대표님
예. 홍남이.
홍남 씨, 홍남 씨.
예.
홍남 씨가 계시잖아요.
예.
지금 어떻게 되신 거예요? 사무실은 어떻게 됐어요?
제가 홍남엔터의 대표 김홍남이고요.
예.
저희 소속사에는 우리 다나카가 있고.
다나카 있고, 다나카 있고.
야, 원래는 주력이 다나카였는데 이제 그러면 회사 수입의 대부분이 홍남 씨로 넘어갔겠다.
그죠, 그죠. 그죠. 지금 넘어오고 있어요. 2025는 홍남이 해다. 홍남이 주력.
우와, 대박이다.
집중.
또 미술하시는 분도 계시지 않아요?
그 미술하는 친구예요. 패션.
패션.
패션은 김건욱이.
아, 건욱님. 그분은 어때요, 요즘에?
건욱이는 좀 대중이 그렇게 많이 안 좋아하는 것 같아서 우선은 좀 잠가놨습니다. 좀 쉬고 있어라.
아, 진짜.
유학을 보냈어요.
아, 유학 중이에요.
패션 유학을. 예.
프랑스로. 아. <laughs>
진짜 뻔뻔한 것 같아.
어머나.
이런 거, 나는 이런 거 보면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저기는 뭐예요? 김경욱 씨는?
경욱 씨?
네.
경욱 씨는 오늘 이따 잠깐 올 겁니다.
아, 이따 와요, 또.
예.
아니, 근데 개그맨으로 봤을 때 뭐 대표님이니까 상관없잖아요. 경욱 씨 어때요?
경욱이는 일단은
어때? 그 친구 어떤 친구예요?
아프죠.
어이, 어디가 나도 몰랐는데? 어디가 아파요?
어디가?
어디?
오락가락한다.
오,
근데 이해는 간다.
그거.
왜냐면 너무 많은 활동들을 하니까 본인도 모르게 오락가락할 때가 있다.
맞아, 그럴 수 있어.
하지만 이제 우리 쪽 업계에서 개그 쪽에서는 김경욱이라는 개그맨은 천재로 통한다.
천재지, 천재.
KBS의 유세윤, SBS의 김경욱.
그 정도.
이야, 아유,
와.
천재다.
뭐.
아니, 근데 왜 경욱 씨보다 김홍남 씨가 활동을 더 해요?
예.
그 경욱 씨를 더 밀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저도 그랬으면 좋겠는데, 홍남이 찾아주는 걸 어떻게 해요?
<laughs> 아니, 그래도,
오늘도 연락 왔을 때, 아니, 경욱 씨만 어떻게 이렇게 해서 하면 안 되냐. 안 된다. 홍남 씨가 나와줘야 된다.
홍남 씨가 나와라.
나.
해가지고, 이따가 또 귀찮은 시간이 있습니다. 귀찮은 시간을 또 가져야 돼요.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많은 아티스트를 두고 있는 대표가 왜 본인이 이렇게 직접 노래를 하게 된 거예요?
예. 예.
약간 JYP 같은 거지 뭐, 그죠?
아, 그죠, 그죠.
계기가 뭐야?
JYP 우리 박진영 씨도 계속 관리를 하시는 이유가 본인이 무대 설 때 제일 행복하시고, 예, 그런 것도 있고, 저희 소속사 우리 다나카가 이제는 말을 듣지 않는 상황에 왔습니다.
그러니까.
왜?
아, 이제 본인이 잘 되고 그러니까 다 자기가 잘한 것처럼, 자기가 잘해서 잘한 것처럼 저의 그 노고를 치하해주지 않길래 보여주겠다. 내가 스타가 되는 걸.
그래서 지금 조금 뜸하구나.
예.
아, PR을 안 해주시니까.
제가 보여준 거죠. 너 내가 힘 안 쓰면 너는 정말 아무짝에 쓸모없는 놈이다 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아예 홍보를 안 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다.
다른 회사 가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아, 근데 묶여 있어요, 저는. 그거 잘 치밀하게 잘 묶어놨어요. 잘 치밀하게.
여기 노예 계약이잖아요.
예.
아.
수익 분배는 어떻게 돼요?
9대1.
누가 그래요?
제가
9대 1이면은 아니 말도 안 되는 비율이지 이거.
굉장히 폭력적인 비율이네요. 다나카가 정말 마음 먹고 걸려면 걸 수도 있겠다, 이거는.
그죠.
그렇지.
예. 그래서 매일매일 조마조마해요. 걸까봐, 뭐라도 걸까봐.
아, 근데 하필이면 내가 트롯으로 얘를 한번 내가 이겨봐야 되겠다. 왜 하필 트롯을 결정을 하게 된 거예요?
예전부터 우리 이 박사님.
비슷했어. 그래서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그런 느낌이구나 이게.
예. 그죠. 올라가 그 밑이죠. Magic monkey magic. 예, 그래서 뽕짝으로 그 일본에 진출하신 그 때를 저는 기억하면서 나도 나의 뽕짝으로 일본에 한번 진출해보자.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래서 트로트로 이 박사님, 제2의 이 박사.
아.
그 일본 진출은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본 가사를 넣은 것도 그 일본 가사 때문에 틱톡이나 뭐 릴스, 쇼츠 이런 데서도 많은 또 일본인들이
그렇구나.
아.
영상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근데 저는 우리 김경욱 씨가 기획자로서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예. 예.
정말 천재성을 가진 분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들을 딱딱 그렇게 번뜩이게 생각을 해내는 거예요?
아우, 아우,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경욱 씨가 예전부터 그 항상 아카이브 많이 좀 이렇게 모아놓는다 그래요.
네. 네.
요거는 언제 써먹어야지, 요 음악은 언제 써먹어야지, 요 영상, 요런 아이디어는 언제 써먹어야지 하고서 계속 컴퓨터에 모아놓는다고 합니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그거를 딱 적재적소에 맞게, 시기에 맞게 던지는 그런 능력이 나름 탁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아니, 말하다 보니까 또 경욱 씨도 보고 싶네요.
그래요. 네, 저도 경욱 씨!
네.
어?
와 있네.
아,
어디, 어디, 어디?
저 밖에 저 멀리서 저기 길 건너에서.
진짜 어디요?
아, 아.
아, 와 있어요?
예.
좀 데리고 와주세요.
아이고, 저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이, 너무 반갑습니다.
저 이제 가면은 다시는 못 만나요.
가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한 번 더 와주세요.
아, 이거 귀찮아서. <laughs> 귀찮거든. 이걸 하는 게.
다녀오세요.
예.
예.
아, 다녀오신다고요?
예, 어디 뭐가요? 무슨 소리예요? 예.
들어가세요.
예.
무슨 소리예요?
예.
아유, 아유.
아유, 영아,
반갑습니다. 네.
아, 경욱이,
아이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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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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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예, 아유, 와우. 아유.
야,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아이고,
아유,
아, 오랜만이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앉으시죠.
네네.
네, 반갑습니다. 우리는 실제로는 이렇게 처음 보잖아요, 그죠?
처음 봬요.
처음 보죠.
아, 진짜로?
네.
아오.
첫인상이 어때, 민호 형?
아, 꼭, 난 얘기를 들은 게 있어가지고, 홍남이 형한테.
아, 홍남이 형 떨어뜨린 거?
<laughs> 계속, 아니, 사무실 와서 다 때려 부셨거든.
아, 또 뒷땅 깠어요? 가서, 뒤에 가서?
그래서 내가 그거 다 치우느라고.
8명 중에 누구 욕을 제일 많이 하던가요?
그걸 제가 어떻게 또 얘기를 <laughs> 하겠습니까? 근데 그러니까 믿었나 봐요. 홍남이 형 <laughs> 제일 믿었는데.
왜?
<laughs> 나를?
제일 믿었는데.
왜? 이유가 뭐야?
아니, 근데 이유는 모르겠는데 제일 믿었대. 그러니까.
그 김경욱 기획자가 기획하는 아티스트들이 다 잘 되는 이유가 뭘까?
아, 대단해.
보니까 굉장히 꾸준함.
꾸준한.
정말 인이 박히도록 대중들에게 뭐 한 몇 주, 몇 달, 몇 년에서 그냥 반응이 안 온다고 해서 포기하지 않고 4년은 기본, 5년 동안은 정말 계속 사람들이 어떻게든 걸릴 수 있게 그들의 어떤
그치, 그치.
레이더망에.
그들의 플랫폼에 어떻게든 걸릴 수 있게. 그러니까 지금도 김홍남을 우리 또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면 정말 많은 영상들이 아 이렇게 열심히 살아왔구나라는 걸 볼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워요. 너무 즐거워요.
그게 즐거워.
네, 너무 즐겁고.
때로는 좀 힘들지 않아?
아 힘든데 그러니까 다나카라는 친구도 굉장히 오랜 시간 사람들이 찾아주지 않을 때가 있었는데 그 시간들이 근데 너무 즐거웠어요. 이렇게 하는데 너무 너무 즐거웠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혹시 다른 이제 아티스트를 영입할 계획이 있어?
이제는 이유는 모르겠지만 몸이 너무 힘들어서 진짜 아예 <laughs> 이제는 정말 제대로 된 아트 이유는 모르겠지만 내가 너무 너무
아니 왜 본인 몸이 왜 힘들어?
그냥 힘들어.
힘들어서 오늘도 좀 귀찮고 그래가지고 <laughs> 제대로.
개그맨으로서의 앞으로 계획은 뭐야?
저는 이제 제가 유명해지는 거.
에이, 뭔 소리야.
그러니까 김경욱으로 제가 유명해지는 거, 새로운 거 좀 남들 안 하는 거 그런 거 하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개그맨으로서 약간 궁금한 게, 왜냐면 내가 언제까지 이런 걸 짤 수 있을까라는 그 두려움이 항상 개그맨들한테는 있거든요.
개그맨을 시작하고 매년 그랬어요. 매년. 완전 어렸을 때부터 매년 나이를 들수록 좋은 걸 하고 난 다음에 또 새로운 걸 만들 때 좀 새롭고 남들이 안 하는 거가 안 나오면 어떡하지라는 강박은 항상 지금도.
그러니까.
예, 근데 또 나오겠지라는 이 안에는 있겠지.
아, 있구나.
예.
나이가 50이 되든 60이 되든.
그 50이 돼도 60이 돼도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고민해요. 그때 돼서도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고민해요.
경욱이 입장에서는 하는 족족 지금 다 대박 내고 있으니까 경제적으로 좀 많이 안정적이었겠다 이제.
나는 남는 장사지. 네, 나는 남는 장사지.
와, 너무 잘 됐다.
그리고 뭐 저작권 노래 이런 거에도 그 이름을 가끔 넣으니까.
그때보다 어때? 나몰라패밀리에서 막 진짜 정점을 찍을 때와 지금 기획자로서의 수익과.
기획자로서 지금이 낫지.
와.
나몰라 때보다도. 개그맨으로서 좀 특이하게도 히트곡에 대한 열망이 항상 히트곡이요.
응?
그 나몰라패밀리 때 그 개그가 잘 돼서 노래가 또 잘 되고 노래가 잘 되니까 또 많이 불러주시고 또 콘서트도 할 수 있고 그런 거의 희열을 제가 26, 27, 28에 느껴버린 거예요. 그 무대의 그 즐거움을. 제 꿈은 그냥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항상 좋은 노래를 이렇게 하고 싶은.
그럼 앞으로도 계속 곡 작업을 하겠다는 거네.
네, 저는 계속 지금도 하고 있고.